어, 국회의원 서미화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은 이태원 참사 이 주기였습니다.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들께 연대하는 마음으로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혜진 참고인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간단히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저희 아이는 이태원 참사 당시엔 어, 인파에 갇혀 있었다가 무사히 구조가 되었습니다. 아, 하지만 현 참사 현장에서 두 친구를 잃게 되었고 이후에 희생자나 피해자들을 향한 이 차 가해로 괴로워하다가 참사 사십삼 일 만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백오십구 번째 이재현 학생의 엄마 송혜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요. 이태원 특별법 의견 표명을 결정하는 인권위 전원위에 많은 유가족분들이 참여하셨었는데요. 참고인도 혹시 계셨습니까?
네, 그 자리에 있었고요. 어, 그 당시에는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이나 희생자를 보호해줄 특별법이 필요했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인권위의 의견 표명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피피티를 보시겠습니다. 그날 이충상 의원께서요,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이 놀다가 죽었다는 막말을 했습니다. 당시, 어, 참고인 심정이 어떠셨습니까?
네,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이충상 의원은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이태원 특별법 제정을 반대하는 문건을 배포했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이 몰주의해서 스스로 너무 많이 모였다가 난 사고이다. 피해자의 권리를 명시하는 특별법은 없다. 참사의 원인이 피해자에게 있다는 이 차 가해성 발언을 시작하셨습니다. 극우 유튜버나 악성 댓글에서나 볼 법한 막말을 인권위원에게 저희가 들었습니다. 저희 아이가 저런 말들에 견디다 못해서 세상을 등졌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안창호 위원장님, 예. 지난 인사청문회에서요, 부승찬 의원님께서 이충상 의원의 이태원 참사 막말, 이것에 대한 의견을 물었었는데 그때 구체적인 경위를 몰라서 답변하기 어렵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구체적인 증언을 들으셨는데 이 발언 이 차 가해 맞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충상 위원의 그 내용과 그 이렇게 말하게 된 경위를 우리가 들어보는 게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 차 가해가. 위원장님, 명백한 이 차 가해를 이 차 가해라고 말도 못하시고 왜 이렇게 눈치를 보세요?
아니, 눈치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소문처럼 이충상 의원에게 가스라이팅 당한다는 게 사실인가 봅니다.
아, 그렇진 않습니다.
송혜진 참고인 계속 말씀을 하십시오.
네, 또 이충상 의원은 그때 특별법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통과시킬 이유가 뭐가 있냐, 뭐 민주당이 무리한 조항을 넣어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한다는 등 특별법의 내용을 왜곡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놀기 위해 모여서 죽은 사고가 오일팔보다 더 귀한 참사냐며 희생자의 생명을 비교하며 욕보였습니다. 속기록엔 없지만 항의하는 유가족들에게는 억지 부리지 마라, 어디서 저런 게 기어들어왔냐며 입에 담을 수 없는 막말까지 하셨습니다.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위원장님, 인권위에서 발간한 혐오, 혐오표현 안내서입니다. 재난 피해자에게 책임전가, 낙인 찍는 행위, 예를 들면은요, 자식 팔아 장사한다, 놀다가 죽었다. 이건 명확한 혐오 표현입니다. 이 규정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십니까? 위원장님?
하여튼 이런 의미를 우리가 정확하게 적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예, 그 우리 저 이충상 의원으로부터 본인의 얘기를 듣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답변을 간단히 하시라고 질문하는데 자꾸 다른 말 하시지 말고 이거 혐오 표현 맞냐고요. 자식 팔아서 장사하냐? 어, 죽었다, 놀다 가서, 놀러, 놀러 가서 죽었다. 이거 혐오 표현 맞냐고요. 맞다고요?
본인으로부터 그 이렇게 발언하게 된 경위나 내용을 확인해,
그럼, 그럼 위원장님, 이충상 의원님 발언, 혐오 발언으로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건 본인으로부터 이렇게 말하게 된 경위, 진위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지금 증언을 듣고도 계속 이충상 의원 눈치 봄시러 방관이나 하고, 어?
아니, 눈치가 아니라 진실을, 진실, 진실을 발견하기 위한 겁니다.
비호만 하실 거예요? 지금 이충상 의원 비호하는 거잖아요. 비호. 인정할 것은 좀 인정하세요.
일방적인 진술, 물론 뭐 그, 그 하시겠지만은 양 당사자의 얘기를 들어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위원장님, 이백사 개. 위원장님, 왜 이렇게 비겁하세요?
비겁한 게 아니라요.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이면 좀 정의롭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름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전 국민이 보고 있어요. 위원장님이 누가 정의롭게 지금 판단할 수 있겠어요? 그따위로 말씀하시는데.
아니, 진술에 대해서는 양방의 진술을 다 듣고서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위원장님, 이백사 개 국가인권위, 이백사 개의 인권단체가요, 국가인권위원회 정상화를 우려하면서 간이의 특별심사 요청했습니다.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특별심사에서도요, 이충상 의원님, 어? 피해자 존중이 결여됐다 지적합니다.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이충상 의원님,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피피티 좀. 이충상 의원님이 크게 좀 읽으세요. 속도 내서.
예.
못 읽겠어요?
축제, 아니요.
창피하십니까?
아, 축제를 즐기기 위해 모였다가 발생한 이태원 참사에 대한 이태원 특별법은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개별 사건 법률을 제정해야 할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일팔? 오일팔은 개별 사건 법률은 위헌으로 강하게 수용된다는 헌법재판소 판례가 있는데 오일팔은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위헌이 아니지만,
그만 읽으세요. 자, 그만 읽으십시오. 이충상 의원님. 이것을 국제기구의 해명이라고 하신 겁니까?
아, 그럼요. <clears throat> 이
더한 것과 덜한 것이 무슨, 더, 더한 것과 더 귀한 것이 뭔 차이가 있습니까?
제가 더, 더, 더한이라고 썼는데 현장에서 그 귀라는 한 글자를 잘못 발음한 것 뿐입니다.
인권위원으로서 이충상 의원님, 인권위원으로서 대한민국 인권에서 국제적 망신을 산 거예요. 우스스러운 줄 아세요.
참사에 뭐 더 귀한, 덜 귀한이 없다는 거 제가 잘 압니다. 한 글자 잘못 발음한 것 뿐입니다.
참고인 이충상 의원님 그만하시고요.
그리고 자꾸, 자꾸, 자꾸 저희 몰주의, 몰주의라고
참고인 그만하십시오. 시간 멈춰주세요. 위원장님 제때를 요청합니다.
이충상 의원님, 예.
말씀하시는데 저 몰주의라고 발언 안 했습니다. 놀기 위해서라고 집합 목적을
이충상 의원님, 네.
시간 멈춰주세요.
말한 것입니다.
서미화 의원님, 예.
네, 참고인.
질의 계속해 주세요. 네.
참고인 이 해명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을 해주십시오.
네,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이신 이충상 위원은 국민들과 유가족들을 상대로 말장난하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어떠한 변명을 해도 이충상 위원이 이 차 가해와 막말을 퍼부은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인권위원회 탈을 쓰고 희생자와 유가족의, 유가족의 인권을 짓밟은 언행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인정하고 유가족과 국민 앞에 사과하시길 바랍니다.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위원장님, 인권위는 재난 피해자 혐오표현 예방 가이드라인 공개, 공고했어요.
예. 예.
인권위원회에서부터 상습적인 막말과 혐오 발언 재발하지 않도록 가이드라인 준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하튼 앞으로는 이런 오해라도 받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자, 위원장님, 가이드라인 준수하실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예, 아니요로 답하십시오.
당연, 당연히 가이드라인은
간단한 질문 대답도 그렇게 못하세요.
다, 가이드라인은 당, 당연히 저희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수하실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자, 상임위원들 막말 전수조사 하시고요. 재발방지책 대책 수립해가지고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부분은 저 지금 의견이 상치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보고해 주세요. 자, 참고인, 참고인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와 같은 참사 피해자들은 사실 이렇게 사회를 향해서 목소리를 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아이를 이렇게 허망하게 떠나보낸 부모로서 아이에 대한 미안함이나 그리움을 갖고서는 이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된다는 것만으로도 힘에 많이 부칩니다. 이런 저희들을 향해서 이충상 의원이 한 이 차 가해성 발언들은 저희를 더욱 위축되게 만들고 사회로부터 더욱 고립시키게 만듭니다. 약자와 소수자의 인권 보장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 인권위원이 희생자를 향해서 이 차 가해성 발언을 한다는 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임을 국민들과 의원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권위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밝혀내고 우리 희생자와 피해자들의 인권을 회복하는 길에 인권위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꼭 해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약자와 소수자들을 위한 인권위의 역할 제대로 해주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충상 위원님, 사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충상 의원님, 마지막으로 저도 요청합니다. 사과할 의향 있으십니까?
예, 인간적으로 미안합니다. 그 자녀를 잃으셨는데 인간적으로는 미안합니다만 제가 국가의 책임을 엄연히 인정했지 징역금고 오 년 이하가 선고될 것이라고 전원위에서 발언했습니다. 제 예상대로 어, 저 금고 삼 년이 선고됐습니다. 국가의 형사 책임을 인정하는 것은 민사 책임은 물론 더 인정하는 것입니다. 제가 결코 국가 책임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
희생자들을 모욕하지 않으셨습니까?
모욕은 아닙니다.
자, 이충상 의원님, 이충상 의원님 그만하시고요.
저, 저, 저 그런데 아무튼 예, 인간적으로는 미안합니다.
자, 인간적으로 미안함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사과하셔야 됩니다. 위원장님,
예.
김영원 의원님, 이충상 의원님, 우리 참고인 말씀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최소한의 염치가 좀 있으십시오.
저기 위원장님, 저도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려요. 꼭 말씀을 드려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네. 서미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송혜진 참고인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